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 중에 불교를 믿고 불교 공부를 하면서 이제 흔히들 이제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경전에 나오는 말이나 부처님 말씀, 도를 깨치신 큰 스님 말씀이라고 해서 이제 그대로 이제 말 그대로 그대로 믿고 받아들여서 자신을 거기에 맞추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현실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비현실적인 가르침이 되고 또 이제 스스로 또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반야심경이나 금강경에 나오는 이 공사상, 그래서 모든 것이 염홍환포령 허망하다, 뭐 이렇게 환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오히려 더 비현실적인 가르침이 될 수가 있다. 반야심경에도 색즉시공 공즉시생이라고 해서 나는 것도 아니고 죽는 것도 아니다, 뭐 자꾸 이런 식으로 이제 불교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거에 이제 본질적인 그 의미는 있고 없고의 마음이 이제 거기 이 마음의 문제거든요. 다 마음에 있고 없고에 흔들리지 말고 희노애락, 좋고 나쁘고 이런 상대적 그 경계에 끄달리지 말고 한결같이 편안한 자유로움, 있고 없고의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아라. 그게 이제 본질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현실적으로 있다 없다 자꾸 따지고 하면 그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내 마음에서 이렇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문제지, 그걸 가지고 있고 없고 뭐 좀 뭐 이게 색이고 공이고 자꾸 그렇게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본질하고는 점점 더 멀어지고 전혀 자기한테 스스로 도움이 안 된다. 실제로 마음이 이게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개합된 사람은 절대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무의미하거든요. 그런 공사상을 제대로 공의 본질은 결국 마음의 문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의 정신은 살불살조, 부처의 말에도 현혹되지 말고, 조사의 말에도 끄달리지 말고, 중요한 것은 현재 나 자신의 문제, 그거를 초점을 맞춰서 이 자신의 문제가 나의 이제 어떤 마음에서 비롯되었나, 나의 어떤 욕심에서 비롯되었나를 찾아서 그걸 갖다가 비우는, 오직 그 이제 고집멸도 사성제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이제 불교 수행의 요점은 거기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처님 말씀 중에 이렇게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그 일체중생 시류불성이라는 말 있죠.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체중생 시류불성, 모든 중생이 다 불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게 이제 엄청 아름답고 좋은 말이 되잖아요. 모든 생명 있는 모든 존재가 다 그만큼 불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오는 말이냐 하면 열반경에 나오는 말인데, 이것을 우선 듣기에는 엄청 좋은 말 같은데 이걸 또 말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현실 사는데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것보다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아요. 모든 개미버러지 하나하나 다 파리모기는 말할 것도 없이 개미버러지 하나하나가 다 불성이 있다 이러면 죽이면 안 되잖아요. <laughs> 죽이면 안 되지. 불성이 있는 존재인데 그걸 죽이면 업이 되고 죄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 이제 막상 이렇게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이걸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히려 이제 마음에서 이제 혼란스럽고 부담스럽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하시는 스님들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뭐 일상 이렇게 생활하시는 신도분들도 그렇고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묻고, 또 이제 뭐 누가 뭐 살생하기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자꾸 이제 살생을 이제 피하게 되고, 이제 사실 파리나 모기나 모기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안 죽이고 쫓으면은 그게 이제 자기는 말고 딴 사람한테 가서 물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은 그게 이제 자기는 안 물린다고 하더라도 차라리 자기가 혼자 뜯기던가. 그런데 <laughs> 자기도 물리기 싫으면서 쫓으면은 그 모기는 또 어떻게 또 딴 데 가서 또 물을 건데, 어차피 모기는 이 사람 피를 먹으려고 작정하고 태어난 놈인데 그거를 자꾸 이걸 죽이기를 꺼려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그게 뭐 파리 모기뿐이겠습니까? 집안에 좀 깨끗하게, 문화적으로 깨끗하게 살려면 어쩔 수 없이 그걸 갖다가 이렇게 뭐 처리를 해야 사람이 깨끗하게 생활이 유지가 될 수 있는데, 그거를 자꾸 이제 일체중생 시류불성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걸 죽이면 이제 큰 죄가 되고 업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죽이기가 자꾸 이제 꺼려지잖아요. 그렇게 이제 실제 생활에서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제 이게 화두에도 가장 유명하고 중요한 화두 중에 조주 무자 화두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무문관 제1칙에 나오는 가장 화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스님네들이 많이 하는 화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조주 무자 화두에 어떤 스님이 이제 조주 스님이라고 그 당대 최고의 뭐 이렇게 조주 고불이라고 그래서 완전 부처님 이상으로 이렇게 존경받는 그런 큰 스님한테 찾아와 가지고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조주 스님한테 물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주 스님이 무, 이렇게 없다 이러니까, 아니 일체 중생 시류불성, 모든 중생이 불성이 있다고 했는데 왜 조주 스님은 무, 없다고 했는가? 이게 이제 조주 무자 화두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스님들이 이렇게 조주 무자 화두를 들고 이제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도 많은데, 이 화두에 대해서 저는 뭐 저 나름대로 뭐 다른 화두도 들고 있었지만, 이 화두가 뭐 전혀 별로 이제 와닿지도 않고, 제가 또 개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별로 이제 크게 이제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이제 좀 어느 순간 이 개를 딱 보는 순간 저 개에게도 진짜 불성이 있을까, 이런 그냥 의심, 의문이라는 거는 그냥 생기는 거거든요. 그냥 평소에는 뭐 신경도 안 쓰고 있다가 어느 순간 진짜 <clears throat> 개에게도 진짜 불성이 있을까, 이런 이게 의문이 이제 의심이라기보다 이제 의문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 불성이 있을까? 그래서 이제 조주무자 화두라는 것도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불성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부처의 성품, 부처의 성품이라는 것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마음이거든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가? 그러면 이제 일체 중생, 모든 중생이 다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열반경에 나오고 대승불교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이게. 그만큼 모든 중생이 다 의미 있는 귀중한 소중한 존재라는 건데, 근데 말 그대로 정말 불성이 있을까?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불성이라는 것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성품인데, 그 깨달음을 얻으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고를 인식해야 됩니다. 고. 괴로움. 고를 인식할 수 있어야, 내가 괴로워야 괴로움을 벗어나는 법을 갖다가 공부해가지고 이게 거기서부터 뭐 열심히 노력해서 이제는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지. 고를 모르면 자기가 개가 깨달음을 말 그대로 이제 개가 깨달음을 얻으려면, 아, 나는 왜 개로 태어나서 이렇게 괴로움을 당해야 되나, 이렇게 스스로 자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말 그대로. 근데 어떤 세상 어떤 개가 그렇게 그건 생각이 아니라 사유거든요. 제가 이제 이게 선은 정사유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정사유라는 것은 근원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사유거든요. 사유. 생각하고 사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사유라는 것은 문제의 근원을 갖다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사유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개라는 거 존재, 우리도 흔히 이제 수행을 하려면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나서 이런 괴로움을 당해야 되나, 그래서 그 괴로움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걸 가지고 이제 씨름하는 게 수행이거든요. 근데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그러면 개가 나는 개로 왜 태어나서 이런 괴로움을 당해, 이제 주인한테 한 방 또 이제 발로 채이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본능적으로 어떤 존재든 생명이나 뭐 이렇게 자기를 보호하는 본능은 있죠. 본능은 있어서 누가 두들겨 맞는 걸 <laughs> 좋아하겠습니까? 또 당연히 좀 위험을 느끼면 도망가고, 이거는 본능이죠, 본능. 근데 본능하고 사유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차원이 다른 문제라서 주인한테 두들겨 맞거나 뭐 이게 문제가 생겼을 때, 아, 나는 왜 개로 태어났을까? 개로 태어나서 이런 괴로운 고통을 당해야 되나? 이런 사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사유할 수 있겠어요? <laughs> 그냥 본능적으로 도망을 갈 뿐이지, 싫어해서 도망가고 이게 피할 뿐이지, 사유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인간만이. 인간 중에도 다 할 수는 없죠. 다들 그냥 사람마다 이게 또 차원이 급수가 있어서 전부 다 막 본능으로만 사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막 짐승 같은 놈이라고 그러잖아요. 본능 먹고 막 이게 생물적인 본능을 주로 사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욕심도 차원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사람이 이렇게 자기 뜻대로 안 되고 문제가 생길 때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궁극적인 질문, 물음을 던지면서 이제 수행이 시작되고, 거기서부터 이제 그렇게 돼야만 이제 깨달음을 추구할 수가 있는 건데, 그렇게 원인과 결과 조건이 맞아야 되는 겁니다. 모든 게 그냥 벌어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야지 이제 수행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사람 중에도 그냥 현실적인 욕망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부단히 또 훨씬 더 많죠. 그 중에 이제 소수가 이렇게 이제 그 근원을 이제 추구해서 그렇게 이제 자기의 본질, 존재의 본질을 추구해서 이제 거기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수행하려는 의지를 갖고 이제 수행을 할 수가 있는 건데, 하물며 사람도 그렇게 하기 어려운데 어떤 동물, 어떤 존재가, 어떤 사람 아닌 어떤 존재가 그런 사유를 할 수가, 이거는 이제 이게 이제 불성이 있다고 하니까 이제 제가 하나하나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게 뭐 과학적으로 이게 불교를 믿지 않는 다른 어떤 사람, 이제 예를 들어서 과학자들한테 이런 질문을 하면 넌센스 웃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예, 웃음거리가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일체중생 실유불성, 그래서 모든 존재가 불성이 있다고 이제 불교 내에서는 아, 그게 아름답고 좋은 말이다. 그래서 이제 모든 생명이 있는 것도 소중하게 우리가 참 다뤄야 된다. 함부로 살생하면 안 된다. 이렇게까지는, 그까지는 좋죠. 근데 말 그대로 불성이 있다고 그래서 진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 이거는 이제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 때문에 우리 불교 믿고 막 이게 하시는 뭐 이렇게 불교 신자분들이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런 그런 이제 뭐 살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그럴 수밖에 없죠. 하물며 농사 짓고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렇게 자기가 목적으로 하는 것을 얻으려면 다른 것을 갖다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런 데서 자꾸 하기 싫다, 못하겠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이 어떻게 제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현실적으로 별로가 아니라 상당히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그게 이제 마음의 짐이 되는 겁니다. 자기가 이제 물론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농사 짓고 뭔 일을 하는데 고기 잡는 어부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그런 일을 이왕이면 그런 일을 안 하면 좋겠지만 사실 그런 생업 자체는 소중한 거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게 이제 가족들을 부양하고 나라나 그게 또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그게 이제 제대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원죄론하고 똑같아지는 겁니다. 사람은 죄를 짓지 않으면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길 가다가 밟히는 게 개미 벌어지고 이런 건데, 그리고 하나하나 다 불성 있는 존재를 자기가 이게 죽게 만들면 그거 하나하나가 다 죄가 되고, 그렇게 되면 원죄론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사람은 죄를 짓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들으면은 이게 참 좋은 말 같아도 오히려 사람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사람을 구속하고 거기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항상 마음의 짐이 되는 그런 말이 될 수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저는 이 문제가 오히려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항상 그러면은 살생만 안 하면 되냐? <laughs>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죄무자성 종신기입니다. 죄무자성 종신기. 천수경에도 항상 나오듯이 죄무자성, 죄는 자성, 스스로 실체가 없다. 근데 종신기, 마음 따라 일어난다. 이 불교는 항상 이 마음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확실한 자기 견해가 있어야 자기 어떤 주관이 생기고 어떤 경계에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데, 이런 마음에 대한 견해가 없으면 어디서 이렇게 말했는데 하면은 이제 자기 확신이 없으니까 이제 자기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나도 모르, 이렇게 이제 사람이 자신이 없으면 이제 막상 그런 상황이 되면 이게 이제 혼란스럽고 또 이제 항상 부담이 되고, 그게 또 지나치면 이제 진짜 마음의 부담이 돼서 오히려 그게 또 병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기가 거기 이게 죄무자성 종심기라는 것은 자기가 거기에 마음에 걸리면 그게 업이 되고 이게 그래서 이게 자기 마음 따라 이제 그게 업이 된다는 겁니다. 거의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 일체중생 시류불성이라고 해서 요즘 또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모든 생명의 무게는 똑같다. 이런 <laughs> 모든 생명의 무게는 똑같다. 어떻게 들으면 엄청 좋은 말 같잖아요. 뭐 작은 새 하나도 오히려 더 이렇게 뭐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그래서 예전에 저 도룡뇽 사건도 있었잖아요. 저 뭐 터널 뚫는데 도룡뇽을 지키자 이래가지고 그래서 도룡뇽을 <laughs> 그 생명의 소중함을 어떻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고속전철입니까? 그걸 갖다가 막 돌리게 만들고 그런 이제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렇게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이슈를 만들면 그게 엄청 고귀한 행동 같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우리도 거기 동참해야지 이렇게 엄청 고귀한 생명 존중 운동처럼 이렇게 되는데, 그 본질을 보면 상당히 저는 어리석다고 봅니다. 상당히 어리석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가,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참선에 대한 강의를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에 대한 부분을 최소한 이게 뭐 참선을 잘해서 깨달음을 얻으면 더 말할 나위도 없겠지만, 깨달음을 얻으면 좋겠지만, 최소한 어떠한 견해, 마음에 대한 견해는 반듯하게 서야 된다. 그래야 이런저런 그런 막 일이 생길 때 이건 옳다 그르다, 이건 바른 길이다, 이건 아니다, 이걸 갖다 정확하게 자기 견해를 생각하고 피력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이제 막 그 전체적인 분위기에 이제 휩쓸려 가는 겁니다. 그게 전체적인 분위기에 그 당시에 그게 크게 이슈가 돼가지고 그게 옳다더라 하면은 이제 덮어놓고 그게 아, 옳은갑다 하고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이제 줏대 중심이 없게 되고, 그게 이제 오히려 불교 믿고 이렇게 열심히 뭐 나름대로 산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현실적으로 힘이 없고, 좀 비현실적인, 이렇게 그렇게 생활하기가 오히려 쉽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게 어리석은 거죠. 비현실적인 거는 지극히 어리석은 겁니다. 예. 오히려. 예.
그렇죠. 비현실적인 가르침은 지극히 어리석은 거다. 그렇죠. 그래서 이 마음에 대한 부분을 자기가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하고, 그래야 그런 상황, 그런 경계에서 마음이 이제 흔들리지가 않고 자기 중심이 서게 된다. 그래서 이거 일체중생 실유불성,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이 화두가 저는 조주 스님이 무 없다 했을 때, 아니 일체중생, 모든 중생이 불성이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조주 스님은 무 없다고 했을까? 거기에 대한 답은 이제 여러분 각자가 <laughs> 생각하십시오. 근데 여기에 대한 답이 정확하게 있으면 이제 사는데 엄청난 큰 힘이 되죠. 사실 이런 이게 경전에 나오는 말이 절대적으로 옳다 그러다가 아니고 사람한테 저는 하나의 숙제를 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걸 몰라도 이제 사람은 무지몽매하면 업이 되고, 어설프게 알아도 거기에 마음이 걸려서 자유롭지가 못하고, 제대로 알아야 거기로부터 자유롭고, 그렇게 될 수가 있죠. 그렇게 자기 삶에 한번 그렇게, 아, 이거는 뭐, 이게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것이 이게 무엇이 옳다, 이런 정확한 자기 마음에 대한 견해가 있으면 더 이상 흔들림이 없이 이게 이제 어떤 무슨 일이든 자신 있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누구 살생 안 한다, 뭐 이렇게 뭐 파리 모기 하나도 뭐 이렇게 잘 안 잡는다 이러면, 아, 그 사람 훌륭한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laughs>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지극히 비현실적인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고 필요할 때는 항상 뭐 과감하게 이렇게 이제 자기 소신껏 살아야, 그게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스님들마다 이게 견해가 엄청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른 것들을 감안하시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항상 자기 생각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사람 말하는데 휘둘리고 저 사람 말하는데 휘둘리고 해서 결코 이게 사는데, 중요한 건 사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된다.